서울의 마지막 성매매 집결지인 성북구 하월곡동 일대 미아리 텍사스가 역사 속으로 사라질 전망입니다. 다음 달 16일부터 재개발 구역 내 조합원 이주가 시작되는데요. 2025년 하반기 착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박선화 기자입니다.
신월곡 제1구역 조합이 조합원 이주 일정을 확정했습니다. 다음 달 16일부터 내년 2월 말까지입니다. 지난 2009년 도시환경정비구역 지정과 조합 설립을 한 신월곡 제1구역. 하지만 조합원 간 내홍에 쌓여 재개발 사업은 지지부진했습니다. 큰 고비를 넘었고 이제 사업은 본 궤도에 올랐습니다.
사전에 이제 잘 준비해서 빨리 이주하고 빨리 착공하고 결국 조합원들한테 우리가 이익 창출을 만들어 주는 거기 때문에.
남은 숙제는 재개발 구역 내에 위치한 성매매 집결지, 미아리 텍사스와의 보상 문제입니다. 조합은 업주들과의 만남을 적극 추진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양측이 동의하는 선에서 보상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제 지금 기존에 여기가 사창가의 어떤 그 영업 보상이라는 그런 숙제가 있기 때문에 하여튼 뭐 그런 부분도 무난하게 잘 넘어갈 수 있도록.
조합은 이주와 철거를 거치면 착공 시기는 2025년 하반기로 예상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축구장 7개에 달하는 부지에는 앞으로 지하 6층, 지상 47층짜리 주상복합 아파트 2244가구가 들어섭니다. 서울의 마지막 성매매 집결지가 현대식 주거 공간으로 환골탈태할지 주목됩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선화입니다.